흐구구구다. 벌써 사 점 일 버전이 업데이트되고 나서도 상당 시간이 지났다. 이 정도면 이번 버전에서 풀린 스토리에 대한 얘기를 충분히 꺼내봐도 될 만한 시기라고 생각이 되는구만. 그럼 후구구구와 함께 그간 모험에서 겪었던 이야기들을 되짚어보며 기억해둘 만한 부분에 대해서 렛츠 라블라블 흐구기리. 자, 일단 다들 알다시피 원신의 마신 임무는 수메르 때부터 총 세 버전에 걸쳐서 업데이트되고 있다. 따라서 중간에 걸쳐있는 현재 버전이 과도기적인 부분을 담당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이다. 그에 맞게 이번 버전에서도 토론해 볼 만한 내용이 많이 생겨났는데 몇 가지 부분을 언급해 볼 테니 친구들도 스스로 생각해보고 댓글로 같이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자고. 아를레키노의 정체. 자, 저번에 예상했던 대로 마신임무의 극초반부터 바로 등장했던 아를레키노에 대한 얘기다. 집행관 서열 사 위 아를레키노. 생각보다 높은 순위를 가지고 있어 대체 무슨 능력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서열이 높은 건지 왈가왈부가 계속되고 있다. 혹시 인간이 아닌 걸까? 흰색과 검은색 그리고 붉은색으로 배색된 디자인. 얼굴 외엔 꽁꽁 감싼 풀 세팅 정장을 입고 있지만 특유의 멋짐을 뿜어내며 남녀 유저들 모두에게 호평받고 있다. 다만 이렇게 한정된 배색으로 온몸을 덮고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그녀의 손이다. 많은 유저들이 아를레키노가 장갑을 끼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다. 하지만 잠깐만 자세히 관찰해봐도 손톱이 구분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즉 장갑을 낀 것이 아니라 그녀 본인의 손이라는 것이다. 스토리에서 출시되기 이전부터도 조금씩 의심이 있었던 부분이었으나 이번 마신 임무에서 푸리나를 암살하려는 때의 장면을 통해 팔의 연결 부위를 노출함에 따라 확실해진 사실이다. 이때 아를레키노는 변장을 한 뒤 푸리나를 습격했는데 옷차림이 가벼웠다 보니 팔의 전체적인 모습을 관찰할 수 있었다. 검은색 바탕에 흰 무늬의 모양. 이거 참 어디서 많이 봤는데 말이야. 그렇다. 바로 우리가 매번 학살하고 다니는 추추족들이 그런 피부를 가지고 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마신 임무뿐만 아니라 월드 임무까지 즐긴 친구들이라면 바로 이 꼬맹이도 떠올랐을 것이다. 캐터필러. 캐터필러의 팔다리를 보면 아를레키노의 그것과 거의 동일한 모양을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또한 이것을 보고 우리가 추추족의 모습을 떠올렸던 것처럼 캐터필러도 예상대로 추추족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딱히 어떠한 조건이나 페널티가 필요한 것으로 보이지 않았다. 원할 때 다시 인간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으로 봐서 자유자재로 모습을 바꾸는 것이 가능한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변신 능력 외에도 간단한 수준의 혼령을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줬는데 이전에 수메르에서 만난 화가에게 능력을 부여하기도 했으니 구체적으로 드러나지 않은 여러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 듯하다. 참고로 이 캐터필러가 바로 자연철학학원에서 알랭 기요틴의 조수로 일했던 카터임이 유력하다. 그때의 카터는 병을 앓고 있었는데 이것이 심각해지자 르네와 야코브가 심연의 힘으로 그를 진화시키려 했다는 거 다들 기억하고 있을 것이다. 이것이 실패하여 결국 카터가 끔찍한 몰골이 되어버리자 가까스로 보존 처리만 해놓은 채 방치하게 되었는데, 이후 르네가 원시바다의 물에 스스로 녹으면서 카터를 추출하여 다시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을 것이라는 말을 남긴 바 있다. 이것이 성공하여 새롭게 태어난 존재가 바로 캐터필러인 것이다. 다만 온전한 기억을 가지고 재탄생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르네를 나르치센 크로이츠 주인님이라고 부르며 모시게 된다. 자, 다시 아를레키노로 돌아와서 보면 캐터필러의 사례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다. 굳이 아를레키노를 가벼운 복장으로 등장시켜 손의 모양을 확실하게 노출하여 보여준 이유는 무엇이며, 공교롭게도 같은 버전에서 같은 특징을 가진 캐터필러가 추추족으로 변신하는 모습을 보여준 이유는 무엇일까? 뭐 정답은 미호요만이 알고 있겠지만 누가 봐도 아를레키노도 추추족화가 가능하다는 연상을 할 수밖에 없도록 장치해둔 것은 확실하다. 여기서 더 나아간다면 수선화 십자 결사회와의 연관성도 고려해볼 수 있겠지만 추추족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켈리아 쪽의 경우도 빠뜨릴 수 없다. 카리베르트 이야기를 다들 기억할 것이다. 클로 다르알베리가 심연교단을 창설하게 되는 내용을 다루는 에피소드였지. 이 에피소드에서도 추추족으로 변해버린 그의 아들 카리베르트가 인간의 자아를 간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었다. 인간의 자아를 끄집어내는 것이 가능하며 다시 인간화가 가능하기도 한 것이 밝혀진 만큼 아를레키노도 켈리아와 연관된 폰타인 혈통으로서 저주받아 추추족화되었으나 뭐 어찌저찌 극복해낸 케이스인지도 모른다. 이 엑스박스 눈깔도 이거 그냥 멋있을 듯 이응이응 이걸로 하죠 일 수도 있지만 켈리아인의 동공이 특유의 모양을 갖추고 있는 것처럼 이 모양도 어떠한 메시지를 담고 있을 수도 있다. 아니면 무언가를 감추기 위함인 것인가? 자, 아를레키노 메인 스토리에서 생각보다 작은 비중을 차지하면서 사 점 이 버전에서도 악역이든 선역이든 크게 활약할 것 같지가 않기 때문에 그녀에 대해 심층적으로 알아갈 기회가 없을 것으로 보인다. 마신 임무가 이제 고작 한 버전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까지도 푸리나가 허접 같은 모습만 보여주고 있으니 집정관 캐릭터 푸리나가 출시하는 하이라이트 버전인 만큼 숨겨왔던 온갖 요소들을 다 터뜨리며 상품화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서 아를레키노는 출시가 된다고 해도 생각보다 늦은 타이밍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된다. 타르탈리아의 행방. 마신 임무 산막이 좀 의미 없이 소모된 점이 크다 보니 혹평을 받았었지.
여기서 건진 떡밥이라고는 타르탈리아가 일찍이 맡겨놨던 신의 눈을 통해 잠깐씩 본 몇몇 장면들이 전부였다. 결국은 뭐 폰타인 대장간 앞에서 타르탈리아와 만나게 되고 나서 듣게 된 몇 마디와 이번 마신 임무의 마지막 장면에만 집중하면 되는 부분이다. 이전에 정체불명의 심연에 빠져 그곳에서 스코크라는 사람을 만났으며 그것을 깨웠고 그것의 흔적이 몸에 있었기에 스코크에게서 무예를 배울 수 있었다. 그것 타르탈리아의 별자리는 병천자리, 즉 운명에서부터 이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은 쉽게 알 수 있다. 사 점 일에서 대사 하나 없었던 타르탈리아였지만 사 점 이에서는 어떤 형식으로 등장하게 될까? 계시 판결 장치와 푸리나의 노력.
내가 그동안 얼마나 노력해왔는데.
그렇다. 아마 푸리나는 정말 노력하고 있는 것이 맞을 것이다. 일막부터 언급이 나왔었던 판결 에너지, 그리고 신은 신앙에서 힘을 얻는다는 내용까지 계시 판결 장치라는 절대적 정의라는 것이 있는 한 푸리나는 사실 전혀 약할 수가 없는 신이다. 그럼 그 진정한 힘은 모두 어디에 있는 걸까? 계시 판결 장치는 마스코트에 불과한 푸리나와는 달리 폰타인 사람들의 진정한 숭배 대상이며 여기에 신의 심장이 담겨있을 거란 사실은 이미 많은 이들이 예상하고 있다. 즉 장치 자체에 그 숭배를 통한 에너지를 받는 존재가 있다는 것. 그 존재의 정체는 무엇일까? 사실 이미 공식에서도 대놓고 정보를 제공했다. 즉 진정한 물의 신 푸리나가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 오랜 기간 갇혀서 에너지만 모으고 있다 보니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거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수백 년간 열심히 모은 판결 에너지는 모두 종말의 예언으로부터 폰타인을 구원하기 위한 힘으로 사용될 것이 매우 유력하며 마신 임무에서도 아를레키노의 입을 통해 다시 한번 유저들에게 이를 연상하도록 장치해둔 바 있다. 그니까 뭐 지금의 허저 푸리나는 판결이 잘 이루어지고 에너지가 잘 모이는지 확인하는 것이 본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이라는 것. 즉 아주 옛날부터 이 예언을 막기 위해 노력해온 것과 다름없다. 용왕 느비예트. 아주 무덤덤한 용밍아웃을 한 느비예트. 뭔가 아주 큰 떡밥으로 이어질 만한 내용도 마신 임무 마지막에서 언급해뒀다. 신이 사라져 원소를 조종할 수 있는 권능을 되찾는다면 뭔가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계시 판결 장치 속에 푸리나가 사라지게 될 것이라는 떡밥을 아주 대놓고 올려주셨다. 그간 열심히 모은 판결 에너지와 함께 본인을 희생하며 모든 힘을 느비예트에게 몰빵하고 종말을 회피하는 것이 가장 유력한 엔딩으로 보이며 뭔가 별 의미 없어 보이는 그저 하수구에 똥물 집어넣는 이 장면 또한 결국 종말을 막는 자는 느비예트가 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한다고 생각하면 될 듯하다. 자, 그렇게 종말에서 벗어나게 되고 사용 의무를 다한 신의 심장은 아를레키노가 회수하는 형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아마 계시 판결 장치도 사라지고 느비예트 직접 판결 체제로 전환될 듯하다.
뭐가 어찌됐든 깔끔하고 멋진 결말 기대한다고. 오케이. 그간 심심했던 매출을 끌어올리기 위한 집정관 캐릭터 푸리나의 서사는 어떻게 매듭지어질 것인가? 아이고, 아주 기대되는구만. 좋았어. 오늘은 여기까지임. 그럼 후바바 바바바바.